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성모송 같이 할게요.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빼고 할게요. 빵 먹느냐고? 나왔죠? <laughs> 네, 이게 교정기를 끼고 있어요. 아시죠? 네, 교정기 끼고 있어서 이게 밑에 이렇게 끼고 있으면 발음이 뭉개져요. 오늘은 좀 또렷하죠? 여러분 예민한 사람은 알아차릴 텐데 이 위에 거를 뺀 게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위에 거 끼고 있을 때는 입천장이 이렇게 낮아져 가지고 발음이 또 힘들었어요. 네, 교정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위에 뭘 껴놓고 있으면 침이 계속 나와. 입에 뭐가 사탕이 있는 줄 알고 계속 나와요. 그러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네, 지금도 약간 불편한데 아무튼 오늘 뭘 해야 될지 사실은 항상 여기 오기 직전까지 항상 바빠요. 그래서 어제도 요 묵주기도 학교 했지, 월요일에는 또 저기 33일간의 봉헌기도 강의하고 왔지, 주일은 뭐 정신없지, 토요일엔 아이들 퀴즈 내고 맞추고 막, 네, 아주 그냥 녹초가 돼서 월요일 같은 날은 그냥 하루 종일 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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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이 계속 오고, 네, 그렇습니다. 근데 마침 이제 오기 직전에 요 그림, 그때 이야기 나누기로 했던 것들이 기억나고, 또 파티마의 이야기들은 여러 번 강조해도 사실은 다시 듣고 다시 들어도 또 새로운 거라서 이 이야기도 좀 나눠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이 책에도 똑같은 그림이 여기 있어요. 비슷해 보이죠? 멀리서도. 네. 그래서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1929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100주년이 얼마 안 남은 그림입니다. 이게 보면 이 루치아 수녀가 이거 한번 들으셨다 그랬죠, 근데 뭐 들어도 까먹어요. 저도 까먹으니까. 이제 <clears throat> 매주 목요일과 금요일 밤에 이제 성시간을 갖는 전통 알고 계시죠? 네, 이제 알라코크 수녀님에서 성시간을 갖잖아요. 그래서 이제 1929년 6월 13일 밤에 나는 홀로 성당 중앙에 있는 제단 난간 가까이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천사의 기도를 하고 있었다. 네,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피곤함이 느껴져서 팔을 이제 십자가형으로 벌리고 기도를 계속했다 라는데, 이제 빛이라고는 성체등밖에 없는 아주 어두운 순간이었는데요. 근데 갑자기 성당 전체가 어떤 초자연적인 빛으로 밝아지더니 <clears throat> 제단 위에 천장까지 뻗친 빛의 십자가가 나타났다. 이런 이제 십자가를부터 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 있던 십자가가 아니라 이제 빛의 십자가죠. 그리고 십자가 위쪽 좀 더 밝은 빛 속에 한 남자의 얼굴을 볼 수 있었는데 그의 몸은 허리 부분까지 보였다. 그의 가슴에는 <clears throat> 빛의 비둘기가 있었으며 그의 아래에는 또 다른 사람의 몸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었다. 허리 조금 아래에는 공중에 떠있는 성작과 큰 성체가 있었는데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얼굴과 옆구리의 상처에서 흘려내린 핏방울이 거기에 떨어지고 있었다. 그 핏방울들은 성체를 먼저 적시고 성작 안으로 떨어졌다. 네. 그죠? 정확하게 묘사가 돼 있네. 그죠? 네. 예수님의 오른팔 아래에는 성모님께서 당신의 티 없으신 성심을 손에 들고 계셨다. 네. 이렇게.
그래서 저는 사실 파티마 성모님을 제일 좋아해요. 알고 계시죠? 파티마 성모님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성모님 이야기, 제가 이제 전국 강의를 다니는데 대부분 성모신심에 대한 요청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우리 원당동 성당에 오시면 바로 이 성모님이 제단 오른쪽에 딱 모셔져 있습니다. 네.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데 한국에서는 가장 아름다운 성모님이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빠지지 않는 아름다운 성모님이에요. 네. 그래서 왜 갑자기 일어나요? <laughs> 네, 이 성모님. 그래서 정말 사람들이 그 앞에서 정말 많이 기도합니다. 정말 똑같이 만들었어요. 딱 이 자세로. 특히 요 가슴에 있는 티 없이 깨끗하신 성심은 특별히 이 가시를 아주 정말 날카롭게 이렇게 만들었고, 첫 토요일 때마다 이제 그 앞에 초를 바치곤 해요. 근데 한 번은 지난 2월이었나? 그때 제가 첫 토요일 강론을 하다가 사실 첫 토요일 강론할 때마다 속상해요. 왜냐하면 성모님을 계속해서 변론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러다 박사가 될 것 같아요. 성모님의 어떤 4대 교리에서부터 첫 토요일의 의미에서부터 은총의 중개자 이런 부분들, 원죄 없는 잉태에 대해서 이미 100년이 지난 교황님께서 문헌으로 발표하실 만큼 너무나 확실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쏟아져 있는 문헌들이 이제 100년이 지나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접할 수 없게 됐고, 또 이 은총의 중개자라는 이 그 교회 교리인데도 불구하고 신학자들은 은총이 주님으로부터 오지 왜 성모님이 나눠줘야 되느냐 이렇게 따지는 등 너무 속상한 일들이 많아서 제가 진짜 눈이 빠지도록 이 교황님의 문헌들을, 옛날 문헌들을 찾아서 번역해서 보고 읽고 또 읽고, 그래서 변론하고 또 공회 문헌 보고 거기서 성모님 구절 찾고 변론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성모님께 이제 초를 바치는데, 성모님께 초를 막 다 바쳤어요. 이제 마지막에 가서 딱 바쳤어. 근데 그 촛불이 이 성모님의 얼굴에 어른어른하고 그 가시가 너무 날카로워 보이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거예요. 주책맞게 미사 중에. 그래서 근데 고마운 거예요. 어떤 마음인지 아시겠어요? 신자들이 그 앞에 초를 봉헌한 그 모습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 엄마를 위로해드리고 가시를 성모님이 너만이라도 나를 위로하여라 이 말씀 이따 읽어드릴 건데 그거를 신자들이 했잖아요. 그래서 한참을 울면서 이제 미사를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아무도 엄마를 변론해주지 않아. 너무 요즘 속상한 마음이 있어요. 아무튼 예수님의 오른팔 아래에는 성모님께서 당신의 티없는 성심을 손에 들고 계셨다. 칼이나 장미가 아니라 가시와 불꽃으로 둘러싸인 가시와 불꽃. 그래서 성모 성심을 표현할 때 어떤 경우는 막 꽃이 둘려져 있기도 하고 여러 성심들이 표현되어 있기도 한데, 파티마의 성모님은 가시로, 가시관으로 둘러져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네. 티 없으신 성심을 왼손에 들고 있다. 바뀌었네. <laughs> 여기 보면 아무튼 왼손에 들고 계시다. 그림 여기 제가 가끔 이렇게 그림 보면 항상 왼손인지 오른손인지 살펴보는데, 그리고 예수님의 왼팔 아래에는 마치 제단 위로 흘러내리는 수정처럼 맑은 물로 쓴 것 같은 커다란 글자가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그레이스 해가지고 은총과 자비, misericordia, 그죠? 은총과 자비가 흘러내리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원장님께, 이렇게 좋은 그림을 저 밖에 모시면 안 됩니다. 우리 제단 앞에 우리 모십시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바로 그냥 <laughs> 네. 좋잖아요. 그죠? 굉장히 의미가 깊은 그림이고 흔하지 않아요. 흔하지 않고, 저기 이 파티마 평화의 성당의 제단 뒷면도 이 그림, 이 장면을 모티브로 해서 부조로 이렇게 새겨놔 있어요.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나오면 나는 그것이 지극히 거룩하신 성삼위의 신비라는 것을 알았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에서 조금 잊혀지고, 제가 아까도 우리 자매님 몇 분들하고 대화를 나누다가 엘리트주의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삼위일체의 신비는 그냥 이거예요. 그냥 아까 제가 복음 설명한 것처럼 그냥 사랑의 신비예요. 사랑의 신비예요. 근데 이게 마치 삼위일체론을 배우면 그 신학자들마다 삼위일체론 해가지고 이따만한 책들을 써요. 그러니까 신자들한테는 삼위일체가 뭐예요? 그냥 이해하기 어려운 거, 그냥 이렇게 남아버렸죠. 아까 하던 얘기는 뭐였냐면 식별 이야기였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제자로서 악과 싸우기 위한 삶을 시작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선과 악, 악마의 목소리와 하느님의 목소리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지 않을까요? 당연히 주시죠. 왜? 이렇게 오는데. 근데 이게 아마도 이제 이냐시오 영신 수련의 영향인 것 같기도 한데, 이냐시오 영신 수련을 보면 이제 식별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마치 식별이 되게 어려운 기술처럼, 물론 어느 정도는 배워야 되는 건 맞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배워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떤 많이 학식이 깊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누구나 조금만 훈련하고 조금 배우면, 아, 이거는 악마의 목소리구나.
악마의 목소리는 뻔하잖아요. 네, 네가 해봐야 무슨 소용있어. 넌 쓸모없어. 하지마. 해봐야 소용없어. 어떤 비관주의라든가 불평으로 끌어들이고 자꾸, 그죠? 네, 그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하느님의 목소리는 어때요? 언제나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지 않습니까? 근데 마치 이런 식별들이 엘리트들이나 할 수 있고 마치 뭐 아이들이나 뭐 이렇게 못 배우면 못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 시대에도 엘리트주의가 좀 많이 들어와 있다. 근데 성모님은 누구한테 나타나셨다? 뭐 9살, 10살 아이들하고 나타나서 그 아이들을 통해 진짜 중요한 기도들을 가르쳐 주신 것을 보면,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막 강의를 막 한다고 해서 나는 잘났고 여러분은 못났다 뭐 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다만 저는 이제 목자잖아요, 그죠? 목자? 네, 목자라고 표현 잘 안 합니다. 저는 양치기 개라고 표현하는데. <laughs> 예, 여러분을 이제 몰고 다니는 거죠. 바른 길로 할 수 있도록. 그냥 그 역할을 하기 위한 역할을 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조금 더 주셨겠죠. 네, 조금 더 주셨겠죠. 네, 내 양들을 돌보아라 라고 말씀하시니까요. 돌보라고 해놓고 아무것도 안 주면 어떡해. 그죠? 아무튼 나는 그것이 지극히 거룩하신 성삼위의 신비라는 것을 알았고 또한 밝히라는 허락을 받지 못한 이 신비에 대한 빛을 받았다. 그때 성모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그림 속에 성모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뭐냐면, 교황이 전 세계의 모든 주교들과 일치하여 러시아를 나의 티없는 성심에 봉헌할 것을 하느님께서 요청하시는 바로 그때가 왔다. 하느님께서는 이 방법으로 러시아를 구하실 것을 약속하셨다. 나를 거슬러 범한 죄 때문에 하느님의 정의의 심판을 받는 영혼들이 매우 많다. 그래서 나는 보상을 요청하러 온 것이다. 이 지향으로 너 자신을 희생하고 기도하여라. 네. 굉장히 일관적으로 계속 봉헌에 대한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근데 어느 날 주님이 이제 루치아 수녀에게 와서 이런 얘기를 해요. 사람들은 나의 요청에 주의를 기울이려고 하지 않았다. 프랑스 왕처럼 그들은 결국 후회하고서야 그것을 행할 것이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늦으리라. 러시아는 이미 자신의 오류를 전 세계에 퍼뜨렸을 것이며 전쟁을 일으키고 교회에 대한 박해를 시작했을 것이다. 그리고 교황은 더 많은 고통을 당할 것이다. 네. 실제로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키고, 사실 러시아에서 시작된 이 공산주의, 이 무신론의 물결이 전 세계로 퍼져 들어갔고, 이 세속 정신은 이제 학교 모든 교육 속에 침투하면서 아이들은 신앙을 갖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죠. 학교를 다니면, 네, 학교를 다니면 이제 진화론 배우고 이성적 사고에 대해서 배우고, 그래서 믿음은 뭐예요? 네, 어떤 뭐랄까, 그냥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제가 어제 한 강의인데 그저께 모든 인간은 창조되잖아요. 그죠? 창조된 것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돼요. 네, 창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 성경도 창세기부터 시작하고 신앙 고백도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분은 창조하셨고 나는 피조물이라는, 여기서부터 내 근원과 나를 아는, 네, 여기서부터의 시작점인데, 이게 아이들에게서 사라지고 그냥 우연히 생겨난 생물체에서부터 시작하니까 뭐 인생이 어떻게 되겠어요? 네, 뻔하죠, 그죠? 네. 아무튼 러시아가 이렇게 퍼뜨리고 있는 오류들, 그래서 고통을 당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죠. 아무튼 뭐 이 그림만 보면 자꾸 중요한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뭐 은총과 자비도 우리 몇 해 전에 이제 자비의 파우스티나 성녀도 이렇게 막 요 시기예요. 그러니까 1900년대에서 2000년대 이 사이에 정말 수많은 성인들이 탄생하는데, 여러분이 익히 알고 있는 뭐 비오 신부님에서부터 파우스티나 성녀에서부터 콜베 신부님에서부터, 그리고 이 시기에 얼마나 많은 전쟁이 일어납니까? 그렇죠? 얼마나 많은 전쟁과 세속화가 이루어지는지 잘 관찰해 보시면 이 1900년대가 얼마나 심각했으면 성모님께서 이렇게 발현하시면서 부탁을 했던 시기였던지. 그러니까 성모님이 항상 언제 발현한다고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신앙이 사라질 때. 예, 신앙이 사라질 때 항상 이렇게 나타나셨는데 이게 그렇게 심각했던 거고, 그래서 요때 이제 생겨난 게 뭐라 그랬어요 제가? 뭐 레지오도 생겨나고, 예, 성모기사회도 생겨나고, 뭐 다락방, 셀기도 다 이때 생겨나는 거예요. 이 시대적 흐름을 보면 왜 파티마 성모님이 그 수많은 성모님의 발현 가운데서도 파티마 성모님은 그 발현의 정점에 있거든요. 그래서 성모님께서 발현하셔서 말씀하신 게 내 티 없는 성심에 대한 신심을 이 땅에 세우고자 하는 그거예요. 그래서 보면
성모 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도 되고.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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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